안녕하세요. 55년간 여성 피부를 연구해온 피부과 전문의 박연수입니다. 화장품 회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방법이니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입술 주변 주름을 간단히 관리하는 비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 방법으로 15년 더 젊어 보인다는 말을 들었답니다. 그것도 단 3주 만에 말이죠. 지금 거울을 보면 입술 위 치마 주름이 보이시나요? 립스틱을 발랐는데 금세 번지고 사진 찍을 때마다 자신감이 사라지시나요? 억만금을 들여도 해결되지 않던 이 주름들, 사실은 집에서 1분만 투자하면 놀랍게 개선할 수 있답니다. 제가 반세기 넘게 수많은 환자를 만나면서 깨달은 한 가지 진실은 정말 효과적인 피부 관리는 특별한 기술이나 비싼 제품보다 일상의 소소한 습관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나눌 7가지 방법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치마주름이 생기는 진짜 이유 알고 계셨나요? 우리 얼굴의 변화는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살아온 인생이 조금씩 우리 피부에 새겨진 것이지요. 제 은사님은 이런 선들을 경험의 흔적이라고 부르셨답니다. 입술 주변 주름이 생기는 첫 번째 원인은 콜라겐 감소입니다. 마치 오래된 방석 속 솜이 줄어들듯 피부 속 지지대가 약해지면서 표면에 선이 나타납니다. 특히 하루에도 수천 번씩 움직이는 입 주변은 더 빠른 변화가 찾아오지요. 놀랍게도 20대부터 콜라겐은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둘째로 세월이 흐르면서 입 주변 근육이 느슨해집니다. 젊은 시절 탄탄했던 근육들이 점차 힘을 잃으면서 피부가 아래로 처지게 됩니다. 마치 오래 신은 고무줄 양말처럼 말이죠. 셋째, 수분 부족도 큰 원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건조해지고 특히 입 주변은 음식을 먹거나 얼굴을 씻을 때 자주 닦이면서 더욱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요즘 일상이 된 마스크 착용도 이 부위를 더욱 메마르게 만들고 있어요. 넷째, 의외로 간과하기 쉬운 것이 수면 자세입니다. 베개에 얼굴을 파묻고 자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자면 피부가 한쪽으로 눌리면서 시간이 흐를수록 주름이 고정되기 쉽습니다. 다섯째, 입으로 숨을 쉬거나 빨대를 자주 사용하는 것도 입 주변 근육을 특정 방향으로 반복 사용하게 만들어 주름을 깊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우리가 작은 노력으로 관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평생 연구하며 직접 효과를 본 방법들을 지금부터 나눠 드릴게요. 집에서 1분만 투자하는 7가지 관리법. 이제 매일 간단히 실천할 수 있는 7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특별한 도구나 비용 없이 그저 우리의 관심과 짧은 시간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첫째, 충분한 수분 섭취하기. 가장 기본적이지만 종종 간과되는 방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물 마시기입니다. 하루에 7-8잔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한꺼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의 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물 마시기가 피부에 얼마나 중요한지는 제가 의과대학 시절부터 연구해온 주제입니다. 90년대 들어 수분 섭취와 피부 탄력의 관계가 명확히 증명되었어요. 우리 몸의 70%는 물로 이루어져 있고 피부 건강도 내부 수분과 직결됩니다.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주름이 더 쉽게 생기는데 충분한 물 섭취는 안에서부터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줍니다. 2000년대 초 제가 이끈 연구에서 하루 2리터의 물을 꾸준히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8주 후 피부 수분도가 30% 이상 향상된 결과를 보였어요. 물 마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차를 활용해 보세요. 녹차나 허브티도 좋습니다. 다만 카페인이 많은 음료는 오히려 몸의 수분을 배출시킬 수 있으니 적당히 드세요. 제 비결은 책상에 항상 물병을 두고 시계를 볼 때마다 한 모금씩 마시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었어요. 둘째, 올바른 수면 자세 유지하기. 우리가 하루에 13을 보내는 수면 시간을 피부 관리에 활용해 보세요. 베개에 얼굴을 묻고 주무시나요? 그러면 피부가 구겨지면서 시간이 흐를수록 주름이 고정되기 쉽습니다. 가능하다면 천장을 바라보며 바로 누워 주무시는 것이 좋아요. 80년대부터 미국과 유럽에서 진행된 장기 연구 결과 옆으로 자거나 엎드려 자는 습관이 있는 사람들의 얼굴 한쪽에 더 깊은 주름이 형성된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왜 수면 자세가 중요할까요? 우리가 자는 6-8시간 동안 피부는 같은 위치에서 지속적인 압력을 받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회복력이 좋아 문제가 없지만 나이가 들수록 피부 탄력이 저하되어 이런 압력으로 인한 주름이 쉽게 자리 잡게 됩니다. 제 환자 중에는 수면 자세만 교정했는데도 3개월 만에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한 분들이 많습니다. 처음에는 오랜 습관을 바꾸기 어려울 수 있어요. 실크나 새틴 소재의 베개 커버를 사용하면 마찰이 줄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우리 세대에게 흔한 목 통증을 고려해 완전히 평평하게 자기 어려운 분들은 낮은 베개를 사용해 보세요. 저도 처음에는 옆으로 자는 습관이 있었지만 의식적으로 바로 눕는 연습을 했어요. 한 달 정도 지나니 자연스럽게 등을 대고 자는 습관이 들더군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훨씬 편안해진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셋째, 오소리 내며 입술 운동하기. 아침에 세안 후 거울을 보며 오소리를 내듯 입술을 동그랗게 내밀어 보세요. 입 주변에는 안면 표정근이라는 작은 근육들이 분포하고 있어요. 이 근육들이 약해지면 피부를 지탱하는 힘이 떨어집니다. 오소리를 낼 때는 이 근육들이 집중적으로 수축하면서 단련되고 결과적으로 피부를 받쳐주는 힘이 생깁니다. 60년대 말 제가 의대생이던 시절부터 환자분들께 권해온 방법입니다. 특별한 장비 없이도 얼굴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운동이라 확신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이나 저녁 스킨케어 시간에 오소리를 내듯 입을 5초간 유지하고 5초 쉬는 것을 10회 반복하세요. 처음에는 얼굴 근육이 아플 수 있어요. 그건 오랫동안 쉬고 있던 근육이 활동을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일주일만 꾸준히 해보시면 거울에서 미묘한 변화를 발견하실 수 있어요. 제 환자 중 한 분은 80대 초반인데도 입술 주변이 놀랍도록 탄탄합니다. 비결을 물으니 40년간 이 운동을 매일 해왔다고 하더군요. 넷째, 자연스러운 미소 유지하기. 두 번째는 가장 아름다운 표정, 미소를 활용한 운동입니다. 입꼬리를 자연스럽게 올려 부드러운 미소를 짓고 그 상태로 10초간 유지하세요. 그런 다음 표정을 풀고 10초간 휴식을 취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10회씩 반복하면 좋습니다. 우리 젊은 시절에는 미소가 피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잘 몰랐어요. 6070년대는 모두 바쁘게 살았고 특히 우리 여성들은 가정과 일 사이에서 자신을 돌볼 여유가 부족했지요. 나이가 들면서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미소는 우리에게 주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라는 것을요. 미소를 지을 때는 광대근과 소륜근이라는 근육이 자연스럽게 작용합니다. 이 근육들이 튼튼해지면 입 주변 피부를 살짝 들어 올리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처지기 쉬운 입꼬리 부분에 도움이 됩니다. 텔레비전을 시청하거나 책을 읽을 때 무의식적으로 입을 벌리고 계시진 않나요? 그럴 때마다 작은 미소를 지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훌륭한 운동이 되고 덤으로 기분도 밝아진답니다. 저는 손주들 사진을 보면서 이 운동을 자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리며 미소 짓는 것, 이것보다 효과적인 운동은 없다고 생각해요. 다섯째, 순수 바세린 활용하기. 다섯 번째는 우리 어머니 세대부터 전해 내려온 지혜, 바세린 활용법입니다. 순수 바세린을 취침 전 입술 위 주름 부위에 살짝 발라보세요. 특히 건조한 겨울철에 효과가 좋습니다. 바세린은 피부 자체를 치료하지는 않지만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바세린이 왜 효과적인지 의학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바세린은 피부과에서도 자주 활용하는 성분인데 피부 위에 얇은 보호막을 형성해 수분 증발을 막아줍니다. 특히 입술 위 피부는 다른 부위보다 얇고 건조해지기 쉬운데 바세린이 이 부분의 피부 장벽을 강화해줍니다. 이 방법은 제가 60년대부터 환자분들께 권해드린 것이에요. 당시에는 고급 화장품이 흔하지 않았던 시절이라 효과적이면서도 경제적인 방법이 필요했죠. 놀랍게도 반세기가 지난 오늘날에도 피부과에서는 여전히 바세린을 추천합니다. 값비싼 크림보다 오히려 자극이 적고 보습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밤에 세안 후 피부 관리의 마지막 단계에서 엄지에 콩알 크기의 바세린을 덜어 입술 위 주름에 부드럽게 발라주세요. 과하게 바르면 끈적거릴 수 있으니 소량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수많은 고가 화장품을 접해봤지만 바세린만큼 가성비 좋은 제품은 드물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여섯째, 따뜻한 수건으로 부드럽게 두드리기. 여섯 번째는 정말 간단한 방법인데요. 따뜻한 물에 적신 수건으로 입 주변을 부드럽게 두드려주는 것입니다. 작은 수건을 따뜻한 물에 담갔다 꼭 짜서 사용하세요. 너무 뜨겁지 않게 피부가 편안하게 느껴질 정도의 온도가 적당합니다. 그런 다음 입 주변, 특히 입술 위 주름이 있는 부분을 가볍게 두드려줍니다. 한 번에 2-3분 정도 아침 저녁으로 실천하면 좋아요. 이 방법은 제가 의대생이던 60년대 후반 은사님께 배운 것인데요. 당시에는 과학적 근거가 부족했지만 이제는 여러 연구를 통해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따뜻한 수건으로 두드리는 것이 왜 좋을까요? 적당한 온기는 모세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또한 피부가 영양분을 흡수하는 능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두드린 직후 보습제를 발라주면 성분이 더 효과적으로 스며들어요. 의학적으로는 온열 효과라고 부르는데 피부 세포의 대사 활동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70년대에는 얼굴 전체를 가볍게 두드리는 방식이었는데 80년대 들어 일본과 유럽의 연구에서 특정 부위에 집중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지금은 한국 피부과에서도 널리 활용하는 방법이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녁 스킨케어 전에 이 방법을 즐겨 사용합니다. 하루 종일 쌓인 피로가 풀리는 느낌도 들고 피부가 훨씬 생기 있어 보이더라고요. 특히 건조한 겨울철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일곱째, 녹차 티백 활용하기. 마지막으로 우리가 즐겨 마시는 녹차를 활용한 방법입니다. 마신 녹차 티백을 버리지 마시고 약간 식혀서 입술 위 주름 부분에 5분 정도 올려두세요. 티백이 완전히 차가워지기 전 미지근할 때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녹차 티백이 주름 관리에 어떤 도움이 될까요? 의학 저널을 통해 연구한 바로는 녹차에는 카테킨과 폴리페놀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피부의 염증을 줄이고 콜라겐 분해를 늦추는 효과가 있지요. 특히 입술 위 부분은 자외선에 많이 노출되는 부위인데 녹차의 항산화 물질이 자외선 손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방법은 제가 90년대 일본 피부학회에 참석했을 때 알게 된 것인데요. 일본 여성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전해 내려온 미용법이었습니다. 귀국 후 환자들에게 소개했더니 반응이 매우 좋았어요. 특히 화학 성분에 민감한 분들께 자연 친화적인 대안으로 환영받았죠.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녹차를 마신 후 티백을 완전히 짜서 미지근한 상태로 입술 위에 5분간 올려두세요. 그런 다음 손가락으로 가볍게 두드려 남은 성분이 스며들게 한 후 평소대로 스킨케어를 진행하면 됩니다. 일주일에 2-3회 정도면 충분해요. 저는 녹차를 마실 때마다 이렇게 티백을 재활용하는데 환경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아 일석이조입니다. 녹차 대신 카모마일 티도 좋은 효과가 있으니 기호에 따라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7가지 기본적인 방법을 살펴봤는데요. 55년간 피부과 의사로 일하며 터득한 특별한 지혜를 몇 가지 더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피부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 아세요? 제가 젊었을 때만 해도 식습관과 피부, 노화의 관계는 크게 주목받지 못했어요. 하지만 최근 연구들을 보면 식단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확실히 알 수 있답니다. 여러분, 피부 건강에 좋은 음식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고등어나 연어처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을 일주일에 2번 정도 드셔보세요. 이런 생선들은 피부 속 염증을 줄여주고 건강한 유분을 공급해 준답니다. 그리고 블루베리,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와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콜라겐 분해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달걀이나 닭가슴살 같은 양질의 단백질도 꼭 챙겨 드세요. 콜라겐은 결국 단백질이니까요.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도 꼭 드셔야 해요. 피부 속 콜라겐 생성에 비타민C가 꼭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매일 마시는 녹차에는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 노화를 늦춰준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어요. 설탕이 많은 음식은 콜라겐 손상을 가속화시키니 조심하세요. 흰빵, 흰 쌀밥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도 혈당을 급상승시켜 피부 노화를 촉진한답니다. 술도 적당히만 드세요. 과도한 알코올은 수분을 빼앗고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어요. 제 환자 중에 76세 할머니가 계셨는데 식단 개선만으로 3개월 만에 피부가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모두들 얼굴이 환해 보인다고 칭찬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 보세요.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가 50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발견한 건데 같은 나이라도 주름의 패턴이 다 다르더라고요. 항상 웃는 얼굴로 지내는 분들은 눈가에 주름이 많고 걱정이 많거나 화를 자주 내는 분들은 미간과 입 주변의 주름이 깊은 경향이 있었어요. 우리 세대는 감정 표현에 인색한 교육을 받았지만 실은 자연스러운 웃음은 얼굴 근육의 균형을 잡아주고 혈액순환을 도와 피부 건강에 좋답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증가시켜 콜라겐을 파괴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무의식적으로 입을 벌리고 있지 않은지 가끔 체크해 보세요. TV 보실 때 입이 살짝 벌어져 있진 않나요? 또 긴장할 때 입술을 깨무는 습관도 주름을 만들어요. 컴퓨터나 책을 볼 때도 얼굴을 찡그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매일 저녁 5분만 얼굴 근육을 의식적으로 풀어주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저는 자기 전에 얼굴을 쓸어 올리며 긴장을 풀어주는데 그러면 아침에 훨씬 편안한 얼굴로 일어난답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해서 계절마다 다른 관리가 필요해요. 특히 입술 위 주름은 계절 변화에 무척 민감하답니다. 봄에는 황사와 미세먼지가 많으니 외출 후 꼼꼼한 세안이 중요해요. 하지만 너무 뜨거운 물로 씻으면 필요한 유분까지 제거되니 주의하세요. 미지근한 물로 세안 후 즉시 수분 공급을 해주세요. 일주일에 2번 정도는 진정 효과가 있는 마스크팩을 해주시면 좋아요. 여름에는 자외선이 강해요. 많은 분들이 얼굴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시지만 입술 위까지 꼼꼼히 바르지 않으세요. 입술 위 피부도 자외선에 노출되면 색소 침착이 생기고 콜라겐이 파괴돼요. 여름철에는 입술 위까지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시고 외출 중에도 이 시간마다 덧발라주세요. 가을은 건조한 계절이라 수분 공급이 더욱 중요해져요. 앞서 말씀드린 바세린 방법이 특히 효과적인 시기입니다.
일주일에 3번 정도는 집중 보습 케어를 해주세요. 저는 밤에 꿀팩을 해서 피부 속까지 촉촉하게 관리한답니다. 겨울은 우리 피부에 가장 힘든 계절이에요. 차가운 바깥 공기와 실내 난방으로 인한 건조함 사이에서 피부가 큰 스트레스를 받아요. 겨울철에는 앞서 말씀드린 온수 수건 패팅과 바세린 바르기를 매일 해주세요. 가습기를 사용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된답니다. 우리 세대는 젊을 때 이런 계절별 관리에 대한 정보가 부족했지만 지금부터라도 계절에 맞게 관리한다면 주름 개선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제 어머니 세대에서 전해 내려온 지혜 중 하나가 얼굴 지압이에요. 요즘은 괄사나 페이스 요가라는 이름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죠. 특히 입술 위 주름 개선에 효과적인 지압점이 있어요. 콧날 양쪽, 콧방울 옆, 그리고 인중입술 위 움푹 들어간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누르는 거예요. 한 지점당 10초씩 하루에 2-3번 해주시면 좋아요. 이 지압법은 제가 1980년대 중국 의학학술대회에 참석했을 때 배운 것인데 현대의학으로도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어요. 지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어 자연스럽게 주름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제 친구 중에 매일 세수할 때마다 이 지압법을 해온 분이 계신데 같은 또래인데도 훨씬 생기 있어 보여요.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든다는 증거죠. 여러분도 오늘 저녁부터 시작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오늘 함께 나눈 이 작은 습관들이 당장 기적을 만들어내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꾸준히 1분만 투자하신다면 분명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제가 55년 가까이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은 아름다움은 완벽함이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얼굴에 새겨진 주름들은 우리가 웃었던 순간들, 울었던 시간들, 그리고 살아온 모든 날들의 기록이에요. 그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아름다운 흔적입니다. 우리 세대는 전쟁 이후에 가난했던 시절, 경제 발전기에 바쁜 나날들, 자녀를 키우며 희생했던 시간들을 거쳐왔습니다. 그 모든 세월이 우리 얼굴에 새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의 주름을 자랑스러운 훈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 훈장이 우리의 자신감을 앗아가거나 미소를 주저하게 만든다면 오늘 배운 작은 습관들로 조금씩 관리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저는 81세인 지금도 여전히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고 변화하려고 노력합니다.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이고 우리의 마음가짐이 진정한 나이를 결정한다고 생각해요. 당신의 얼굴은 당신이 걸어온 삶의 여정을 담은 소중한 지도입니다.
그 지도 위에 새겨진 모든 선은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어요. 오늘부터 그 지도를 조금 더 사랑스럽게 바라보며 작은 정성을 더해보세요. 변화는 빠르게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꾸준함이 만드는 기적은 분명히 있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오늘도 내 얼굴에 작은 정성을 더해주자라고 스스로에게 속삭여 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의 미소가 주름 때문에 망설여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당신의 미소는 그 어떤 주름보다 더 아름답고 가치 있으니까요. 우리 세대의 미소에는 지혜와 인내, 그리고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그 미소를 세상에 마음껏 보여주세요. 프랑스의 패션 디자이너 코코 샤넬은 20대의 당신의 얼굴은 자연이 준 선물이지만 50대의 얼굴은 당신이 살아온 인생의 결과라고 했습니다. 저는 여기에 한마디 더하고 싶어요. 70, 80대의 얼굴은 우리가 어떻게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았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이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목주름과 눈가주름 관리법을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가 전해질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질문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